잘못 킨 거야.
<laughs> 갑자기 라이브 키기.
잘래. <laughs> 졸려워.
<laughs> 기소비 안녕. 수현이 형 눈 뜨고 자요. 수현상가 매우 아케따마마 네마스. 뭐야 그거? 뭐야 나 이거 처음 봤네.
뭘 참.
나 이거 처음 봤는데 형? 뭐야 이거?
우리 어제도 이거 연습할 때 나 이거 하고 있었는데.
나 이거 못 봤는데? <laughs> 키스미 멕시코 후민 교모 가꼬이 힘들 텐데 쉬지 않쿵 사키 아리가또 영통 수고 많았어요. 로스 아모 하이 오파 아리가토 니혼고와 우레시 후나후나 사당행. 사당행 가는 열차가 참 빠르지. 아아메로 배를 달래는 수현. 곤니치와. 이거 선물한 거잖아. 점심 드셨어요? 저희 점심 기다려요. 그 배달의 민족으로 시켰어요. 오빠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 나 기절할게. 수효, 훈수효, 여훈민 미남이다. 화면에서 빛만 나오는데. 우리 수현이 형은 점점 젊어지는 것 같아요. 얼굴은 젊어지는데 성격만 약간 아저씨 되는 것 같고.
아니에요, 여러분. 중식 먹었어요.
메뉴 뭐예요?
가고이 홍콩 홍콩다케.
목소리 그렇게 <laughs> 목소리 그렇게 해야 돼?
<laughs>
너를 보낸 지 한 달이 지났어.
아무것도 난 할 수 없어.
너 하나만 사랑한 나였었기에 멍하니 또 하루를 보내.
제발
제발 넌 나를
떠나가지 마.
떠나가지 마.
하루하루
죽을 것만 같아서
너 때문에
사랑이란 걸 알게 됐어.
내 맘이
너무 아파서 살 수 없어. 정말 보고 싶어.
<laughs>
단 한 번만이라도 꿈에서라도 제발 나만 아프니 나만 힘드니 우리 둘의 기억들.
너는 또 하루가 싫어. 갑자기 노래 타임은 왜 하는 거야?
아니, 할 말 없을 땐 노래해.
할 말 없을 때 노래?
딱히 갑자기 킨 거라서 전할 말도 없고.
전할 말 많지. 여러분.
사랑해요. <laughs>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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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어머 진짜. 고항 다베타 마다데스.
밥 기다리고 있어요.
밥 기다리면서 잠깐 켜봤어요.
뭐 기다리는지 맞추는 시간.
오케이.
우리 뭐 시켰을까?
우리 뭐 시켰을까입니까?
아우.
아우. <laughs> 수현 왜 이렇게 볼하트에 빠졌어? 형 요즘에 이거 많이 하던데. 다이스키다. 아이.
왜 이렇게 잘생겼는지 알아줘요. 볶음밥. 오!
뭐야?
볶음밥 땡! 돈가스 오므라이스 둘 중에 하나 있지.
와, 나 깜짝 놀랐어.
쩐다.
돈가스는 어떻게 알았지? 우리 돈가스 시켰는데요?
돈가스
와.
햄버거 땡. 뭐야 이거 진짜. <laughs>
나 꼬부기 케이스 망가졌어.
아 진짜요? 왜 던졌어요?
아니 떨어뜨렸는데 여기가 분리돼서 내가 그렇게 하고 다녔는데.
아 형 핸드폰 진짜 무겁다 이거. 맨날 맨날 돈가스, 이젠 난 돈가스, 널 잃고 이렇게 우가 돈가스 먹어 맨날 돈가스.
내가 돈가스.
이제 <laughs> 노래 짱 잘하네.
너가 더 잘하잖아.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하늘에
그거 잘했는데.
잘하는데. 돈가스가 이렇게 감미로운 단어였나? 눈물 나. 무슨 스케줄인가요? 저희는 영상통화회를 하러 왔습니다. 돈카츠. 키키키키. 웃음 웃음. 돈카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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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 amo, te amo. 아무도 모르게 내게,
속삭여줘.
아무도 모르게 내 맘을 받아줘.
아무도 모르게
내게 속삭여줘.
나랑 뽀뽀해줘.
I'm gonna love tonight, I'm gonna love tonight.
아무도 모르게 너의 품 안에서
아무도 모르게 고 싶어.
함께하고 싶어.
아무도 모르게.
오뷰.
I'm gonna love tonight, I'm gonna love, love, love tonight. I, I, I. 수현이 형 진짜 이쁘게 잔다. 여러분 봐봐요. 수현이 형 진짜 이쁘게 자요. <laughs> 자기 화면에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해가지고. 눈 뜨는 거.
어떻게 알았어?
<laughs>
네? 피곤, 아, 조금 졸렸죠.
주무시나?
훈이 근데 머리 이렇게 올리는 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자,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자, 덥수현 깐수현. 밸런스 게임. 덥수현 깐수현.
덮은 까눈.
덮은 깐훈 덥수 깐수. 우리 깐부잖아. 형 모르죠? <laughs>
나 알아.
뭔데?
그 깐부 할아버지가 그거였잖아. 주최자. 게임 주최자.
이거 스포, 이거 법에 어긋, 스포일러 하면 법에 걸려요. 안 본 사람들한테 되게 큰 피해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용서해주세요. 뽀끄로.
뽀삐롱. 반깐수현 레전드. 덮은 까눈 둘 다 고르면 안 그래? 덥수현 까눈. 갑자기 깐뷰. 덮은 까눈 다 넘넘 잘 저는 수현이는 standing still 깐머리. 스포법. Say hi to Brazil. 형 하위?
아, 브라질 키스미 안녕.
브라질은 무슨 언어 써요?
Olá.
Olá, somos
스페인 쓰나? 모르겠네. 맞나?
Apa kabar 유키스.
Apa kabar는 인도네시아.
สวัสดีครับ 유키스.
사디카.
Te amo, te amo, te amo, te amo, te amo. Lindos. 수현 오빠 졸린가 보다. <laughs> 하루 수현상모 眠いですか 목소리 te amo, te amo. 心が 주오. 수현상 혼상. 수현 오빠 곧 잘 것 같은데. 아, 잘생겼다. From Mexico. 뿌이 뿌이. 역시 worldwide superstar 유키스. 그만해.
뭐가 그만해?
그만해. 이러다 우리 다 죽어.
법에 어근?
이건 스포 아닌데.
그 스포잖아.
이건 그냥 대사.
대사 그거
내용이랑 관계가 없잖아.
이 녀석. 많은 사람들이 꿈을 꾸고 있었단다.
Wonderful, beautiful, nice, bravo. <laughs> 뭐였더라?
<laughs> Wonderful fruitful rice? 밥? 여러분 밥 먹었어요?
밥 먹었어요? 아, 땡.
라방 우레시 how are you too? 여러분 밥 먹었어요? 皆さんご飯食べましたか? Hey, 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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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d eat?
어, rice eat? 너 영어 수능 3등급이잖아.
다 까먹었죠.
<laughs>
12년이 지났는데. 와, 시래기 감자탕 맛있겠다.
시래기 감자탕.
탕수육 대짜 너 맞지? 훈 오빠 팔 안 아프신가요? 나 지금 떨고 있니?
완두 먹었습니다. 타베.
食べた食べた 팡 食べたよ? 크크크크크 나 아직 크크크크크 가포스 食べました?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너희 집 앞으로 잠깐 나올래?
나 방금 세 바퀴밖에 안 돌았다고 뭐지? <laughs>
여러분, 저희 밥 기다리러 갈게요. <laughs> 여러분 안녕. 짧게나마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해요.
愛してる알라.
훈이도 사랑하고. <laughs> 피하는 거.
<laughs> 안녕. 진행자 나 끝난 거예요?
아니, 아직 안 끝났어.
어떻게 끝내요?
거기 X.
X. 아.